우리 금천저널에서 시흥 일사동 지역구 구의원인 백승권 의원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뭐 새해가 밝았는데 뭐 잘 보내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어, 뭐 누구든지 마찬가지겠죠. 또 돌아오는 새해가 되면은 뭔가 계획을 하고 고민을 해보고 뒤돌아보고 그런 시간으로 지금은 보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새해가 밝았으니까 우리 금천구 이십삼만 주민들께 새해 인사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지난 한 해에도 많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저 또 저를 많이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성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올해는 지난해 그 어려운 경기 속에서 힘든 삶보다도 더 나은 삶, 그런 속에서 특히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이 되기를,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의원님 해돋이 맞이를 어디서 보내셨습니까? 해맞이를.
제가 한 칠 년 정도를 계속 그 강원도에 가서 제가 좀 조용한 사찰을 좀 가서 아침에 어, 일월 해돋이 보고 가서 기도하고 어, 그렇게 매년 한 칠 년을 해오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네네. 네.
그래서 올해도 변함없이 강원도로 다녀왔습니다.
이번에 해돋이 보면서 소원을 빌었다면 어떤 소원을 빌었습니까?
어, 일단 뭐 올해 사월 달에 또 큰일도 있고 제가 존경하는 또 이목희 님이 어, 결단, 결심을 하셨기 때문에 어, 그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위해서 어, 있, 있어달라고 기도드렸습니다.
네. 네. 네네. 의원님 하면 사실 의리의 남자라고 이렇게 소문이 나 있거든요.
네.
한 남자를 저 끝까지 지키는 남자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목희 의원님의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 나오시긴 나오십니까?
예, 뭐 먼저 그 의리의 남자라는 거는 참 저는 <laughs> 그냥 제가 인생 살면서 인간의 도리를 한다 생각을 했던 건데 의외로 어, 주민들께서 되게 크게 반겨주셨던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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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어, 이목희 의원께서 그동안 여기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어, 태어난 곳에서 십오 년 살았는데 금천에서 십칠 년 사셨다고.
예, 예.
그래서 앞으로도 살 거고 평생 살 거기 때문에 지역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힘 있는 정치인으로서 큰일 한번 하고 지역을 발전시키겠다는 말씀으로 어, 출마하시는 걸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예. 의원님 바쁘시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예. 우리 보니까, 보니까 지역 주민들이나 또한 뭐 여기저기 보면 뭐 상을 너무, 뭐 너무만 받아서 꽃값이 많이 들어갔다 이런 말도 있던데, <laughs> 상을 대체 몇 개나 받으셨길래 이렇게 꽃을 많이 받, 선물 받으셨습니까?
아, 제가 그 공부를 아주 잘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학창 시절에 못 받은 걸 한 번에 받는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아, 특히 그 주민들께서 열심히 한다고 어, 뛰어다니는 저를 또 어, 그대로 봐주시고 참 열심히 하는구나 하는 그런 말씀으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뭐 지역의 단체라든지 또 어, 전국 그 시민연대 또 의장협의회 또 언론사협회 해서 십이월, 아, 십일월, 십이월에서 다섯 개 받았습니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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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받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 의원님도 한 지금 오, 육 년째, 몇 년째 운영생활 하시잖아요.
네네네.
그렇게 받기 힘들었죠. 없죠, 이런, 이런죠.
아, 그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받긴 힘들었어도 지금 보면은 그래도 제가 진짜 상복이 <laughs> 많은가 봐요.
예.
한 육 년째 하고 있는 상황에서 거의 뭐 한 매년 다섯, 여섯 개 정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어, 대단하십니다.
네, 네.
다른 의원실 가니까 하나도 안 받은 분도 많던데. <laughs> 예. 그리고 의원님, 그 다음 달에 출판 기념회 소식이 있던데, 그 왜, 어떤, 어떤 겁니까, 그거?
네. 음, 음, 음. 아, 그 뭐, 한간에는 또 뭐 구의원이 출판기념회 하냐 하는 말씀들도 하시던데, 저는 나름대로, 나름 열심히 살아왔고, 또, 어, 제 천성에 이 자리가 어, 잘 맞는 직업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도 들고, 또 많은 사랑을 얻는, 뭐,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좀 자신감이 생겨서, 어, 이런 거를 열심히 살아오고, 자기가 뜻한 거를 이룰 수 있다는, 뭐 그런 성취, 또 뭐 그런 행복감, 그런 거를 주민들과 함께 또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출판 기념회를 계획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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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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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정확한 날짜와 장소는 아직 안 나왔나 봅니다. 아직까지는.
아, 날짜는 이월 팔일이고요.
이월 팔일이요?
어, 예, 토요일 날, 어, 구청 강당에서, 십이 층 강당에서 하는 걸로 계획을 해놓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정인 겁니까? 아니면 확정입니까?
아니요, 확정입니다. 네, 네.
확정입니까? 아, 많은 사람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음, 글쎄요, 그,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laughs> 많은 분 주민들께서 함께 해주시고, 어, 그동안 그 큰, 항상 지칠 때마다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는데, 그때 자리에서도 또 다른 격려와 응원을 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끝으로 의원님은 올해는 백승권 의원님이 어떻게 해나가겠다, 열심히 또 주민과 소통하겠다는 말씀 끝, 끝 인사 좀 부탁하겠습니다.
네, 뭐 작년에는 저한테도 개인적으로 좀 많은 우환이 있었고, 어, 뭐 입원도 했었고, 수술도 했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작년 한 해, 어, 한, 어, 재선으로 되면서 주민들과 많은 시간을 같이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는 작년에 못한 것까지 더 주민들 곁으로 들어가서 같이 어울리며 많은 말씀을 듣고 그거를 우리 금천구의, 어, 금천구의 발전에, 어, 참, 참조해서 노력하는 그런 항상 백승권 하면 떠오르는 뭐 의리, 노력, 성실 그런 부분을 다시 한번, 어, 그, 변하지 않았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의원님 끝으로 마지막으로 힘찬 목소리로 화이팅 한번 해주십시오. 한번.
네, 이천십구 년 우리 구민, 어, 전체 이십삼만여 구민 여러분들과 저의 행복을 위해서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